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 근무하는 박상미 경찰관이라고 해요. 여러분들과 함께 교통안전교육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첫 번째 내용은 안전띠 매기, 두 번째 내용은 비오는 날에는 우리 친구들이 주의할 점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친구들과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두기, 이제 자리 좀 바꾸자. 어? 토끼다, 토끼! 뭐? 어디, 어디?
지나갔어.
뭐? 아이, 보고 싶었는데.
우와, 다람쥐다!
뭐? 어디, 어디, 어디?
지나갔어.
아이, 안전벨트 때문에 제대로 볼 수가 없잖아.
우와, 곰이다!
뭐? 사자!
톰슨가재! 티라노사우루스! 지나갔어.
보고 싶어!
어? 저건 뭐지?
이번엔 놓치지 않겠어.
어?
우후! 안 돼, 케빈! 창밖으로 얼굴을 내밀지 마! 어? 낙석이다! 얘들아, 모두 괜찮니?
괜찮아.
안전벨트 덕에 모두 무사해, 스쿨비.
도와줘!
어?
케빈! 여기야, 두기! 케빈, 어떻게 된 거야?
나도 모르겠어.
조금만 참아. 내가 구해줄게.
큰일 났다. 누가 좀 도와줘요.
어? 스쿨비가 사고를 당했잖아.
케빈, 꽉 잡아. 놓치면 안 돼.
두기, 안 되겠어.
포기하면 안 돼.
케빈! 자!
어떡해. 폴리!
괜찮니, 케빈?
폴리!
정말 케빈이 큰일 날 뻔 했는데요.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급하게 차가 멈추는 경우 가벼운 우리 친구들의 몸은 차 안에서 붕 하고 날아가 다칠 수 있어요. 꼭 차 안에서는 생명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안전띠 매는 거 저랑 약속해요. 올바른 안전벨트 매기 같이 알아볼까요? 안전벨트가 우리의 몸을 어디를 지나가야 할까요? 바로 튼튼한 어깨와 골반을 지나가야 하는데요. 여러분, 골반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허리 밑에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뼈를 골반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안전벨트를 멜 때 꼭 어깨와 골반을 감싸도록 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친구들이 타는 차의 대부분은 어른들의 몸에 맞게 만들어져 있어요. 따라서 친구들이 매면 목과 허리를 지나가게 돼 우리 몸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어린이들은 어떻게 매야 할까요? 바로 카시트를 착용하는 거예요. 카시트는 여러분들이 차에 타는 동안 앉은 키를 크게 해주기 때문에 안전벨트가 올바른 위치에 오도록 도와줘요. 올바른 안전벨트 착용하기 우리 함께 실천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도 꼭 알려주세요. 엄마와 함께 주말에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차를 안전하게 타고 있는 어린이를 골라볼까요? 앞좌석은 차가 갑자기 멈출 때 앞 유리에 머리를 부딪힐 수 있어서 더욱 위험해요. 어린이는 앞좌석보다는 뒷좌석에 반드시 안전띠를 매고 타도록 해요. 잘했어요. 정답이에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어두울 때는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낮에는 밝기 때문에 무슨 옷을 입어도 볼 수 있지만 어두운 밤에는 운전자가 건너는 사람을 알아보기 힘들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그림에서 친구는 몇 명일까요? 정답은 3명이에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잘 맞추었나요? 이렇게 저녁에는 자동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이 우리 친구들을 어두워서 보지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는 밝은색 옷을 입고 안전한 횡단보도로 어른과 함께 건너야 합니다.
앞에서 배웠던 것과 같이 비가 오는 날에도 평소보다 어둡겠죠? 어두운 색 옷과 까만색 우산을 쓰고 찻길 가까이 걸으면 운전자가 잘 볼 수 있을까요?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비 때문에 운전하면서 앞을 잘 보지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어두워도 잘 보일 수 있도록 밝은 우산을 쓰고 걸을 때도 차도와 가까운 곳보다는 인도 안쪽, 즉 우리 친구들이 걸어갈 수 있는 도로 안쪽으로 걸어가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학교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런데 비가 오고 있어요. 준비해온 우산으로 비를 피하여 올바르게 집으로 가는 어린이를 고르세요. 우산을 앞으로 너무 숙여서 길을 걸으면 앞을 잘 볼 수 없어서 위험해요. 비가 오는 날 물건을 너무 많이 가지고 다니면 몸을 가누기가 힘들어요. 잘했어요. 정답이에요. 앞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우산을 똑바로 들고 가야겠죠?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저와 함께 교통안전 노래를 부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친구들 안녕!
누구나 똑같이 고개를 차 오는 방향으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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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 누구나 똑같이 발걸음 뛰지 말고 천천히 걸어 걸어 걸어. 뛰지 말고 차를 보고 걸어.
자, 다시 한번.
고개는 차 오는 방향으로 뛰지 말고 걸어. 왜 그러죠?
도로에선 나도 차도 서로 확인해야 하니까 안전한 보행 습관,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